있는 애들 다 갓파쿠야. 우리 오늘 야식. 맞는 것 같은데?
응, 괜찮겠지?
우선 가보자.
너 가자.
저희는 지금 진솔이의 눈 이슈로 인해서, <laughs> 다래끼 이슈로 인해서 약국에 갑니다. 얘들아 차 조심해. 그러고 오늘은 삿포로 역에 갔다가 조잔케이로 이동합니다. 아, 마지막 오타루. 아, 계단, 계단 지옥이다. 안녕 오타루.
야, 이씨. 그러면 이따가 풀 때가 힘들잖아. 아마 못 내리는 거 아니야?
가방이 너무 커. 너무 이게 좀 폭이 좀 이상해. 나처럼 이렇게 딱 껴야지.
너 지금 민폐, 민폐냐?
뭘 민폐야? 왜 민폐야?
너 지금 나한테 되게 민폐야.
너가 제일 민폐야.
<laughs> 아까 그렇게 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すいません。こちらサービスです。
귀여워.
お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원래 여기는 반찬 같은 거 다 달라고 돈이래.
돈 주고 사야 되잖아.
음, 맞아.
음.
셀카 찍자.
알았어.
나 그거 있는데.
뭐?
셀카봉 삼각대. 꺼낼까?
아니야, 이렇게 찍어도 돼. 괜찮아.
또 이것만의 감성이 있는 거야.
맞아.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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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하나, 둘, 셋, 왕. 야, 근데 너네 양이, 어, 진짜 작네. 조금 적네.
<laughs>
스물이니까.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됐지?
섭섭하잖아.
너 원래 왼손 아니었냐?
에? 그래?
오른손이었냐? 음, 미안.
아, 그래도 삼 년을 같이 살았는데.
음, 숯불 고기.
음, 음, 음.
고기가 많이 난다.
맛있다.
약간 육삼냉면 고기 같아.
음.
음.
야, 나 그 말 듣고 깜짝 놀랐네. 일본은 알바생 있잖아. 그 편의점 알바생들 계속 서 있어야 된대.
응, 진짜?
못 앉게 한대.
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별로 그런 거 그냥 앉아 있어도 되고.
나 근데 알바할 때 말하지 말라 그랬어.
아니, 어쨌든 막 그렇대. 일본이 좀 그렇대.
음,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숟가락 달라 그러면 안 되나?
그냥 숟가락 더도 그러니까 움푹 파인 걸로 줄걸? 그러니까 먹으면은 어 먹으면은 안에 밥알 다 남는 거 알지?
우동, 우동 숟가락.
그런 숟가락.
나 그래도 그게 낫지 않아?
있을까 모르겠다. すいません。スプーンありますか？
はい、よっつですか？
あ、一つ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아 진짜 찐식감 줬어.
음, 그러네. 한국인 손님들이 찾는 사람이 많았을 거야.
우아하게 드시네요.
물어보세요. <laughs> 스푼 있는지.
스푼ありますか 하면 됩니다.
일단이다.
일단 끝나서
저희는 스텔라 백화점에서 모자 샀어요.
써주세요. 음, 잘 어울리네요.
완전 펀 이것까지 해가지고.
양진솔.
양진솔.
아, 왜 또 여기 갓파가 있어. 어쨌든 너무 예쁘죠?
예쁩니다. 우리는 그 이거 뭐야? 갓파 라이너호를 탔습니다. 밖에는 비가 많이 비래.
눈이 하루 종일.
눈이 엄청 내려. 종일 내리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야, 양수요.
아?
야, 지금 알았어.
뭘?
갓파라이너.
갓파라이너호 내가 내가 얘, 얘 버스 탄다 그랬잖아.
그래서 그니까 뭐야 지금까지 놀.
아, 나는 갓파쿠 진짜 갓파인 줄 모르고 라, 그 라임 하는 줄 알았어.
진짜 갓파.
그러니까 그, 그 얘가 걔잖아. 그 뭐야? 이거 뭐야?
갓파.
<laughs> 좀 들려 중간중간. 자, 어떻게 리뷰를 해? 나 이거 처음이야 이런 거.
어, 마, 이름 맞춰보기.
자, 얘는 뭔 제이콥스인가 제 제스쿱스?
좀 이따 찾아봐.
제이콥은 비티에스야.
무슨 제스쿱스인가 무슨 뭔 쿱스잖아.
에스쿱스잖아요.
어, 에스쿱스.
<laughs> 여기 여기 에스쿱스 써있잖아요.
에스쿱스. 아, 그네. 에스쿱스. 얘가 정한이고 얘가 걘데? 그 좋아하던 애 이름 뭐야? 제, 조슈아.
얘
같이 나도 나도.
얘가 준이다.
정한.
얘가 준이다.
아 맞아, 얘가 준이다. 아 이거 순서대로네. 뭐야.
아, 그네.
<laughs> 귀여워.
노래는
야, 근데 다 이거 대, Japanese 버전인데 사는 게 맞아?
듣는 용이 아닐 거 아니야, 어차피. 누가 씨디로 들어, <laughs> 요즘에.
아, 그런가?
그냥 약간 컬렉터.
아, 그런 거야?
그런 거겠지?
히토리 자나이.
어? 히토리.
히토리 자나이.
외토리. 외토리. 어, 히토리가 외토리 아니야?
혼자.
아, 혼자?
한 명. 그러니까 히토리 자나이는 혼자가 아니야.
자나이. 아니야.
자나이 아니야. 콜콜콜. 사라 사라. 뭘 사?
사라사라는 뭐야? 뭘 사?
뭐 사나 봐.
<laughs> 아무 말이야.
눈이 진짜 많이 내려요. 아, 근데 너 동네가 너무 이쁘다. 아, 여기로 가는 건가 봐. 어. 그렇네. 저기 시카노에 써있다. 여기가 우리 숙소 가는 길.
여기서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을까?
여기서? 호텔 왔습니다. 예. 우리 완쪽 안쪽, 안쪽이다 완전.
아날로그 아트.
따라라라라. 우와, 다다미야, 다다미방.
우와.
대박이다.
들어가 볼까요?
따라라라라. 따라. 우리 그 유카타 있어?
온천할 것들.
아, 유카타 있다.
아.
이거 걷으시고.
안 예뻐.
안 예쁘지만 우리가 입으면 예뻐.
그렇답니다.
자, 이거는 그건가 보다. 그 웰컴 이런 건가? 됐다. 어쨌든 일본 다다미방 당첨. 날씨가 미쳤습니다.
왜?
와, 구경할까?
와, 구경하고 싶어.
한번 구경하자. 개구리는 한자로 몰라. 한자래. 야, 근데 저기 뱁새 천국이네.
귀여워.
여기 뱁새 있잖아.
귀여워. 근데 왜 이렇게 얘가 찌그러, 찌그러졌어?
양진솔. 이미 양진솔.
너무 찌그러졌어.
저를 죽이려고 합니다.
아, 야, 너무 다르게 생겼는데.
야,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여워.
양진솔이야. 똑같이 생겼어.
안 똑같아.
이거 다섯 개짜리도 들어가나? 백 엔이?
아, 짱구 뽑게? 오백 엔 되는 것 같아.
그치. 백 엔으로 다섯 개가 아니면 사장님한테 이거 혹시 오백 엔으로 하나로.
응, 바꿔달라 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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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있는 거야?
그리고 왜 안 들어가지? 그리고 구멍이 안 맞는데?
코인 백 엔이라고 써있네.
있어? 코인 백 엔 어딨어?
아, 여기 백 엔이야.
백 엔이네. 다시 가서.
これ。
아.
これ違う違う違う。ここれを、もうダメ。
어떻게 오는 거야?
유리다.
뭐 있어? 훈발로 짱구 짱구야 짱구야.
유리.
아, 유리다 유리다.
유리.
핑크가 유리 같아.
뭘까나 훈발롬 나와라.
어, 짱구 같아. 짱구 색깔이.
어, 짱구다.
어, 머리. 어?
맹구? 어? 맹구?
맹구, 맹구 좋아. 나 유리야.
유리다. 어, 짱구. 짱구야? 봐봐. 뭐, 뭐, 뭐 먹고 있는 거야?
입에 뭐 묻힌 거야.
아, 유리 귀여워.
짠.
너네 훈발롬 나왔으면 어땠을 거야?
아씨. <laughs> 나 훈발롬만 아니면 돼.
왜 혼, 혼이 사랑해줘. 혼이 아이에스에프피야.
니 남친.
어, 예. 니 남친 훈이.
지구의 걔네만.
그럼 난 철수.
나 맹구, 나 맹구.
야, 이 물음표는 뭐야? 뭐가 있어?
완전 랜덤인가 봐.
야, 이런 식으로 이런 랜덤이구나.
진짜 귀여워.
가자. 야, 너 가빠꾸랑 한 번만 사진 찍어줄게 내가. 너무 이쁘다.
네 시 반인데 밥 다섯 시 반이랬지?
어, 그러면은 제이글라스인가 생가 가서 빨리 아 호로록 하자.
반보다 시작인 거지?
진짜 너무 이쁘다. 정신줄 놨어 지금. 여기 진짜 이쁘다.
테이크아웃만 된대.
Only 테이크아웃? 여기 앞에 한번 서봐.
Hi.
Hi.
Take out only. Bye.
어디 말했지?
미쳐서 누워봐봐 한번. 여기 누워봐봐. 여기 누워보게. 아. <laughs> 누워봐. 하나 둘 셋 하면 누는 거야. 우와!
하나, 하나 둘 셋.
우와.
와, 나도 찍을래.
아, 아니 이건 아니야.
뭔데
야, 빨리 날아가야 돼. 안 그러면 안, 안, 안 털려.
몰라 몰라.
야, 씨, 너는 나까지 스윙 좀 해. 가자. 진짜. 아니, 봐봐, 사진 봐봐. 감성 조져서 조잔케이. 그러니까 야, 진짜 웃긴 건 뭔 줄 알아? 한국에 있으면 아직까지 퇴근을 안 했다는 사실이야. <laughs> 그러니까 여행하는 사람 좋다.
어머야, 어머 어머.
어, 조심해. 이 어찌 행복한 일인가.
어우 야, 잠이 확 깨네 그냥.
여기가 족욕탕. 한번 구경만 해볼래? 족욕탕.
누가 뱁새 만들어놨는데?
어, 뱁새 같아. 여기 누가 눈사람 만들어놨네. 뱁새 눈사람.
어머, 귀여워. 눈이 안 좋아.
지금 엘이디로 뭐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건 뭐야? 소원 빌게?
일 원짜리니까.
거기서 소원 빌으래?
일 원, 일 원짜리 소원 빌어야 돼.
십 원짜리 빌면 안 이루어져.
하고 짝짝 하잖아, 일본에서는. 인사하고 짝짝. 인사하고 짝짝.
아유, 반대로 해서 안 이루어지겠다.
<laughs> 저축이 상인데.
한 번만 봐주죠.
너 일본말로 빌었어?
어?
일본말로 빌다니. 한국 사람인데.
못 알아들으실.
어쩌다 고장나버린 내 맘을.
이게 아니라니까?
뭔데?
야, 이것도 가판이야?
그랬는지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또 고장났어.
이야.
하이. 귀여워.
어, 왔다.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왔지.
룸 넘버.
어.
한국 사람이에요?
네.
아, 예쁘네.
아, 감사합니다. 짱, 왕왕. 어, 너무 좋다.
이렇게 하면 사용 중?
어, 그런 거 같아. 그 말인 거 같아.
자, 가자. 삐삐로 갑시다.
그래서 작은 거 담고 부족한 건 저런 걸로 돌리는 건가 봐.
우와, 맛있겠다. 뭐 담았어?
샐러드, 감자. 나는 조금씩 많이 먹을 거야.
그래, 나도.
삿포로 미소라멘이래.
いらっしゃいませ。
너무 이렇게 기포가.
음료수 뭐뭐 있어?
음. 뭐 많아.
많아.
종류 엄청 많아.
응.
김치찌개 어때?
김치찌개 아니고 그 짬뽕 맛 나.
김치찌개 아니야. 이상해. 응, 이거 맛있다. 함바, 햄버거. 함버거.
간장 여기 있잖아.
응, 응.
따로 있어.
음.
응, 응. 아, 이거 맛있다. 함버거.
늦게요?
그걸 라떼 아트 해줘.
라떼 아트?
응.
가라앉을걸? 백주.
물을 넣었으니까요.
어, 이렇게, 근데 이렇게 커피에 물 탄 색이 됐지?
밀크커피 같아. 먹어봐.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아니다.
무슨 맛이야?
쉘!
쉣.
커피 맛이 하나도 안 나. 물 맛.
물?
어.
커피 맛 나는데?
물? 온수.
에이, 에이, 물이 한 잔도 안 들어가는데.
오이?
온수 이러고 있네?
먹어봐. 커피 향 온수.
어딜 봐?
아니, 못 먹을 맛은 아니거든?
채연이 먹어봐.
응.
온수라니까 그냥 따뜻한 물?
근데 되게 되게 오묘해. 이건 어쨌든 실패.
응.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그럼 너네가 양쪽 양쪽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걸어. 자연스럽게 걸어.
너무 웃겨서 눈물이 나다. 너 봐, 너 울었어.
나도 울었어, 한번.
아, 개웃겨.
와, 이거 뭐야?
어, 호빵맨 있어. 앙빵만.
뭐 하고 싶어?
어. 우선 해보는 거지. 해봐.
와, 뭐야?
에이. 아, 저렇게 하는 거야? 너무 쉬운데? 야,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야, 여기 두 개 내가 맞출게.
너 이거 해.
몇 점이야? 일 등이에요. 구십오야?
그런가 봐. 랭커인가? 이게?
아니, 우리 일 등이라는 거 아니야?
우리 구십사잖아.
아니, 이게 일 등인데 우리 구십사 점인가 봐.
헐, 에바.
말도 안 돼. 아, 이거 찍어서 맞추는 건가 봐.
야! 야, 이거 오백, 야, 이거 오백, 이거 오백, 이거 몇 그램일 것 같아? <laughs> 지금 삼백 그램, 사백 그램? 야, 이 정도?
아.
근데
한 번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지?
어.
와, 온천이야, 온천, 남자, 여자. 레이디스 들어갑니다. 채연이가 물건을 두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 진짜 한치의 관심이 없나.
온천 어땠나요?
좋았어요. 아, 근데 약간 밖에가 안 보이는 게 살짝 아쉬웠는데 그래도 약간 노천 하니까 좋긴 좋아요.
개운했. 네. 개운하죠?
예. 당신은 좋았습니까? 사운드가?
저는 만족했습니다. 개운합니다.
개운합니까?
애질입니다.
어디 있습니까? 나도 나도
이 릴스에 미친 자들이 거울 모드로 한다고. <laughs> 그래요.
올라가서 할게요.
갑시다.
올라갑시다.
왜 뛰는데?
야, 우리 이상한 사람 만났어. 왜? 아니, 우리가 육 층에서 막 연습을 하고 있었어. 엘리베이터에서. 문이 열리고 어떤 그 여기 수투숙이 두 명이 나타난 거야.
문이 열리네요.
응.
그래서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이제 이렇게 있다가 또 연습을 하다가 문이 이렇게 또 열리는 거야.
응.
그래서 이번에 내려가자 하고 이제 앞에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서 문이 딱 열렸다?
응.
근데 웬 회색 후드를 입은 개무새기 아저씨가, 술 취한 아저씨가 내리는 거야.
술 취한 아저씨.
응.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
응, 앉을래.
우리가 자판기가 어딘지 모르니까 사 층에 갔어.
응.
들어가서 아, 근데 뭔가 여긴 없을 것 같아 하고 다시 나와서 일 층으로 우리 저 목욕탕 있었던 데로 가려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어.
응.
문이 딱 도착해서 딱 열렸는데 그 회색 후드 아저씨가 그대로 내리는 거야. 엘리베이터 문이 이렇게 열리잖아.
응.
그럼 내리는 게 아니고 문을 이렇게 잡고 막 계속 이래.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우리를 따라온 것 같은 거야.
왜냐면 그 아저씨가 육 층에서 나와서 이렇게 좀 갔어. 우리가 들어가서 사 층으로 내려가니까 그 사 층을 보고 내려온 것 같아. 그래서 개 도망갔어. 여탕으로. <laughs>
원래 프런트로 가려다가 프런트에 사람이 없어서 너무 무서운 거야 갑자기.
맞아.
응.
그래서 그 쾅쾅쾅 그래서 아!
그 아저씨가 프론트를 막
막 이러는 거야.
아, 이러는 거야. <laughs>
우리가 지금 웃기게 얘기해서
존나 무서웠어.
웃기 그런 거야. 진짜 개 무서운 거야.
어, 근데 무서울 것 같아.
존나 취해서 술 냄새가 개나.
아, 취했어? 그 헌팅할라 했나?
볼런팅.
그런 나이가 아니야. 오십, 육십 대.
오십 대.
진짜 아빠네?
응.
길을 잃어서 개빡쳤나? 그러니까 취했으니까 내 방이 어디야, 내 방이! <laughs>
투숙객도 아닌 것 같아.
응.
아, 이런 옷도 없고 그냥 그냥 완전 밖에서 막 들어온 사람 차림이었어.
응.
미친놈이네.
되게 미친놈이라니까?
미친놈이었어. 우리 오늘 야식.
이틀 만에 일 킬로그램 찐 거 싫어?
내게. 짠! 오늘 수고했습니다.
짠! 아우, 이틀차 고생했어요.
됐습니다.
음, 괜찮다. 이거 탄산음료야 그냥? 아닌데?
탄산, 탄산음료 같아.
오사케라 써있는데? 아니, 오사케라 써있어.
개맛있어.
어, 진짜?